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안내드릴 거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고요. 현재 구간 월요일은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이 공포의 날로 정해져 있어요. 마이너스 4.54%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1억 4,900까지 오늘 아침까지 올랐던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구간은 전 세계에서 일요일날 폭풍 매수 라인이 들어오고 거기에 대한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데이터가 뒷받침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하지만 지금 우리 파일코인 가지고 있는 기대와 가치가 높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 눌림과 반등의 박스권 구간인데 어떻게 저점 라인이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잖아요. 평단이 올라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시황이 좋아지고 있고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에게는 제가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와 매일 저녁 8시 두 번에 걸쳐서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이 호재 재료를 동반한 단기 급등 상승을 가질 수 있는 추천 코인입니다. 5월 17일 토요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마찬가지로 추천 감사합니다. 오전 10시 9분 1시 7분에 두 분이 문자를 보내주셨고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여러분들. 자, 바로 다음날 오전 8시 그리고 오후 8시 코인 시장은 24시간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작 아침 장전이고요. 마찬가지로 미국 장전의 움직임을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종목명 버추얼 프로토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안전하게 20% 매도하십시오. AI 재료를 가진 고래들의 펌핑 재단 목표 가격이 도달될 것입니다. 종목 카이토코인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마찬가지 20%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요. 코인재단 소각 일정이 나왔으면서 이 단기 수익 모멘텀을 고래들의 매집 완료를 보여주고 있다. 자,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차트를 한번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지금 구간에서 올라갔던 반등 자리에 제가 정확하게 5월 18일 아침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올라가는 퍼센테이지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던 구간이 총 24%의 수익 구간, 제가 20% 부분 익절하십시오. 항상 안전하게 익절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마찬가지 카이토코인도 저녁 8시에 제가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수익이 나는 코인은 꾸준하게 이 상승의 모멘텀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 여러분들 22%의 수익으로 우리 카이토코인 만들어 가셨죠. 화면을 보시게 되면 김선재 대표 개인 대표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671-1651번 매일 아침 8시 매일 저녁 8시에 제가 코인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까지 안내드리도록 하고요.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우리 구독자님들 함께 하시고 계시지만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중복 발송 안 해드려도 되니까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나도 좀 관심이 있고 이 정보를 통해서 매일매일 급등 코인의 수익을 좀 만들어 보시고 싶으신 우리 홀더분들이 계시면 화면에 개인 핸드폰 번호 010-7671-1651 남겨놔드렸죠. 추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까지, 이게 바로 불장이 다시금 도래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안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미 4월 한 달에도 정말 많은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안겨드렸고 3200% 아르고코인, 수이, 이뮤터블엑스, 버추얼, 페페, 봉크 4일 동안 320%, 7일 동안 90% 항상 그 이유가 존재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기회는 항상 찾아옵니다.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이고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화면에 010-7671-1651번 추천 두 글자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급등 수익 추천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많이 받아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우리 파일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항상 시황의 움직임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그만큼 가치가 높기 때문에 야트시후 다음 crypto 사이클은 단순 가격 변동이 아니고 이 구간을 넘어설 것이라는 기사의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무슨 내용인가 살펴봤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2025년 서밋을 이제 crypto summit이 열릴 것이고 실제로 이 5개월 동안 계속되는 하방 압력이 좀 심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관세 이슈, 그리고 전쟁에 대한 이슈, 금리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는 좀 일단락이 되면서 CPI 물가지표, 고용지표 발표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하는 모멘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 블록체인에 대한 전 세계 디지털 금시대를 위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공약 발표들이 속속들이 이제 현실화 반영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추세가 전환되면서 제가 세팅해 놓은 요 플러스 지표, 이평선에 대한 지표를 돌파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매수 라인에 물량이 많이 쌓여 있고 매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인 즉슨 무슨 얘기냐면 여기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완벽한 자리가 형성이 될 거고 실제로 수익을 크게 만들어 갈 수 있는 돈의 흐름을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에게 1등 트레이더다 보니까 꾸준하게 안내드렸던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 여러분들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블랙록, 자, 바로 이 피델리티예요.
하루에도 수천억씩 거래를 하는 자산운용사인데 제가 4년 동안 좀 근무를 했었고 지금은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과 함께 코인 전문 유튜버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죠. 이 파일코인 홀더분들의 전략 보고서, 홀더분들의 미래와 투자 전략이고 여기에는 제가 데이터를 바탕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아마 lockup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즉 고래들이 이렇게 끌어올리는 자리는 lockup 물량을 재단에서 풀고 그 물량을 받으면서 큰 펌핑을 올라가는 내용인데 미리 정보를 알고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했다라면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데이터 정보 베이스라는 거예요. 그걸 알고 지금은 코인 시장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지 않으면 절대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가 힘들고 이미 5개월 동안 우리 좀 힘들고 마음고생을 하셨잖아요. 구독자 전원 100% 무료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 전략 지부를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상단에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죠. 010-7671-1651번 우리 파일코인 홀더분들 이렇게 파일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이 전략 자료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다시금 찾아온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 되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내 소중한 자산을 지켜나가는 방법이라는 거. 정보 없이 이제는 수익 만들기 힘들다는 거 다들 경험해 보셨잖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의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